암송해 볼까요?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예레미야 이십일 장 살펴봅니다. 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기록이 되었고, 그다음 이제 이십육 장부터 또 끝장까지는 오십이 장까지는 음, 예레미야의 개인적인 어떤 회고와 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이방 민족들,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또 뿐만 아니라 심지어 바벨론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실지를 예언한 본문이 이제 후반부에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십일 장이니까 다 왔습니다. <laughs> 이십오 장까지니까요. 아, 오늘 본문을 좀 잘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역사적 배경을 알고 오늘 본문을 이해, 아, 일, 묵상하시면 더 이해가 빠른데요. 아, 오늘 본문의 배경은 시드기야 왕 때입니다. 아, 오늘 본문 일 절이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했는데 그때가 시드기야 왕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시드기야 왕은 남유다의 스무 번째 왕, 마지막 왕입니다. 그리고 그 전의 왕이 여호야긴 왕이고 또 그 전의 왕이 여호야김 왕이에요. 그러니까 어, 예, 이, 남유다의 마지막 사실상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했던 왕이 요시야 왕인데 이 요시야 왕이 열여덟 번째 왕이거든요. 그리고 열아홉 번째 왕 여호야김, 열, 아, 스무 번째, 어, 스무 번째 왕, 어, 여호야긴, 그리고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까지가, 아, 요시야 왕이 열일곱 번째네요. 열여덟 번째, 열아홉 번째, 스무 번째. 이 세 왕은 다 요시야 왕의 아들이에요. 아, 그런데 이, 아, 시드기야 왕 전 왕이 여호야김, 여호야긴이니까 어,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에 가면 여호야김, 여호야긴 때 내용들이 서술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시간적 순서대로 서술되어 있는 성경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대로 또 성령의 감동을 주시는 대로 서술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앞으로 이십이 장이나 이십삼 장이나 이십사 장에 나오는 때보다도 훨씬 더 후에 있었던 일을 지금 예레미야가 바룩을 통해서 먼저 기록하고 있는 때고, 이 시드기야 왕 때는 마지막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기 직전의 상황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하고 말씀을 묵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때 어떤 상황이었냐면 십팔 대 왕인 여호야김 때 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비씨 오백구십팔 년에 예, 예루살렘을 치러 포위를 했어요. 근데 예루살렘이 너무 소위 천연의 요새이기 때문에 이게 함락되기가 어려워요. 그 이전에 히스기야 왕 때, 십삼 대 왕인 히스기야 왕 때도 바벨론 이전에 고대 중동 지방의 패자였던 이 아수르라는 제국도 이 팔레스타인 지역 가나안 땅을 다 정복을 했는데 유일하게 정복 못한 성읍이 예, 예루살렘이거든요. 그리고 그때 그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함으로 하루아침에 그 아수르 왕의 그 대국의 군, 군사들이 다 그냥 몰상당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미스테리예요. 그 많은 십팔만 명이 넘는 대군을 어떻게 그 하루아침에 하나님이 그렇게 심판하셨는지 미스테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그만큼 천연의 요새입니다. 이 힌놈의 골짜기, 남쪽에 있는 골짜기로밖에 이 대군이 올라갈 길이 없어요. 주변은 다 그냥 절벽입니다. 그러니까 포위를 했어요. 포위를 하고 십팔 대 왕인 여호야김 시대 때 세상에 그 여호야김 왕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게 아니고 성 안에서 그냥 주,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안에 정치가들이 이 여호야김 왕이 친이집트 정책을 펴니까 이렇게 하다가는 우리가 다 멸망하겠다 그래서 안에서 내분이 일어나서 누군가 죽이고 나서 그 여호야김 왕을 느부갓네살에게 내주고 그 예루살렘 성을 지켜, 지킨, 그렇게 이제 추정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호야긴 왕이 백성들의 이제 왕이 세워졌는데 이 왕도 석 달, 석 달 만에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요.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살려주고 세운 왕이 누구냐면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이에요. 그러면 시드기야 왕은 사실은 정치적으로는 어떤 정책을 펼 수밖에 없습니까? 친바벨론 정책을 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된 게 아니고 자기 조카가 왕인데 조카가 바벨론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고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를 왕으로 세워줬으니까 자기가, 자기가 느부갓네살 왕 눈치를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 느부갓네, 이 시드기야 왕이 십일 년을 통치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원수를 갚으려고 그랬는지 아니면 그의 그 당시에 어떤 정치 상황과 관련해서 어떤 이 분별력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친 바벨론 정책을 펴지 않고 친 이집트 정책을 펴니다. 그래가지고 당시 이집트 왕인 파라오하고 어, 조공을 바치고 군사적 원조를 해주겠다라는 약속을 받아요. 그래가지고 이 시드기야 왕이 그 약속을 믿고 이 느부갓네살 왕에 대해서 또 대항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에 있다가 가만두겠어요, 시드기야 왕을? 그러니까 이제 또 대군을 몰고 쳐들어온 때가 바로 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오백팔십칠 년, 오백팔십육 년 이때예요. 시드기야 왕 십일 년째 되는 때. 이때 예루살렘 성을 다 포위를 했더니 이제 시드기야 왕은 당연히 누구를 기다리겠어요? 이집트 왕을, 파라오를 기다리겠죠. 그래서 군사적 원조를 해준다 그러니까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약속대로 이 파라오가 출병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도와주려고 출병을 하, 하는데 그 소식을 듣고 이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다가 이 파라오하고 싸워서 그 전쟁에서 세상에 이겨버려요. <laughs> 그리고 다시 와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드기야 왕과 이 예루살렘 안에 있는 모든 정치가들, 이 제사장들은 이가 그야말로 이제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버티기 작전에 돌입하게 되는데, 버티기 작전에 돌입하면서 벌어진 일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긴박합니까? 이제 더 이상 도와줄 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이 오늘 본문 일 절에 누구와 누구를 보냅니까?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냈다. 여기 등장하는 바스훌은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본 바스훌과는 다른 동명이인입니다. 그런데 이 바스훌은 밑에 도움말에 보시면은 예레미야를 때렸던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과는 다른 인물인데 왕족 출신의 정치 지도자로 그의 아버지 말기야는 왕의 아들이었다. 그러니까 이 바스훌은 정치가 바스훌이에요. 어제 살펴본 바스훌은 제사장 바스훌이고, 근데 어떻든 정치가 바스훌이나 제사장 바스훌이나 그의 이름의 뜻이 평안인데 그의 이름이 어디에서 따온 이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예, 이집트 태양신의 이름, 이 어, 호루스의 이름에서 따온 이름이 바스훌이거든요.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도 정치 지도자도 당시 이스라엘 사회 안에서의 정치계 종교계 안에 얼마만큼 우상 숭배가 뿌리 깊게 이렇게 전염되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이 바스훌과 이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 이 스바냐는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스바냐 선지자와는 다른 인물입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그 이전 사람이고요. 여기 스바냐는 제사장인데 나중에 예레미야 오십이 장에 가면은 이 스바냐가 당시에 부대제사장이라고 그렇게 기록이 돼 있고, 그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서 죽었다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스바냐 부대제사장도 이 사실은 제사장이지만 우상 숭배자고, 그리고 어떻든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서, 있, 서 있는 사람이 아닌 거죠. 시드기야 왕이 바스훌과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냈다라는 것은 정치 대표자, 종교 대표, 대표자를 예레미야에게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에 이 바스훌과 스바냐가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지금 뭐라고 바스훌과 스바냐가 예레미야에게 보냅니까? 말합니까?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해 주라, 간구해 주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구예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이야기하는 거죠. 혹시 하나님이 그 옛날 히스기야 왕 시대 때 그 산헤립 왕을 물리쳐 주셨던 것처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이제 바로도 이집트도 우리를 도와줄 수 없고 그 어떤 민족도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는데 하나님만 도와줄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이번에도 산헤립 왕을 물리쳐 주셨던 것처럼 느부갓네살 왕을 물리쳐 주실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 안에 어떤 죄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평소 때는 귓등으로도 안 듣다가 이제 야, 이렇게 망하는구나 라고 하니까 진짜 마지막 시, 실오라기라도 잡는 심정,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그때야 와가지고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좀 구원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인간의 죄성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그 죄성이 우리 안에도 다 있습니다. 평소에는 그냥 어, 사업 잘 되고 직장 생활에서 따박따박 봉급 들어오고, 예, 건강에 크게 이상 없고 자녀들 잘 사는 것 같고 건강에 큰 문제 없고 이러면 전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다가 <laughs> 뭔가 문제가 생기고 병원에서 큰, 큰 병원 가보라고 그러고, 예? 갑자기 큰 사고가 일어나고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도무지 이게 인간의 의술로도 또는 도무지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도 이게 해결이 안 되면 그때서 와가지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우리의 죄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참 기가 막힌 건요, 여러분 여기 바스훌, 스바냐, 또 시드기야 평소에 십일 년 동안 나라 통치하면서 예레미야가 좋았겠어요? 싫었겠어요? 얼마나 싫었겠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당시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다 어떻게 했습니까? 예레미야를 뺨으로 때리고, 예? 옥에 가둬버리고, 예? 그리고 어제 뭐라고 얘기해요? 어제 보면 막 수치와 모욕과 조롱을 막 얘기하면서, 예? 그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겠냐, 우리에게 일어나겠냐 막 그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막 다 포위가 되니까 이제 와가지고 뭐 해달라고 그래요? <laughs> 기도해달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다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오늘 큐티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좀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내가 평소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요술램프 지니와 주인과의 관계가 아닌가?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아니한가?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나는 그 나를 치시고 나에게 사랑의 매를 드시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태도와 자세를 취해야 되는가? 오늘 옆에 그 질문하기나 묵상하기에 한번 써보세요. 평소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떠한가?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꼭 부탁드립니다. 평소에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마다 새벽 예배, 경건훈련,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고, 또 욥처럼 평소에 자기나 자기의 식솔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 지은 것이 있지는 아니한가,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살피고 살피고 또 살펴야 돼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쉽습니까? 지난번에 우리가 신명기 말씀 살펴본 것처럼 내가 언제 너한테 하늘에 가서 딱 별 따라오라고 그랬냐? 내가 네가 할 수 없는 거 하라고 그랬냐? 너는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너에게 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아, 그런데도 우리는 말씀 순종하는 거 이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날마다 무릎 꿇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유혹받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귀등으로도 뒤뜨지도 않다가 이제 완전히 앞뒤 좌우 위아래가 다 막혀 있으니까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어? 이렇게 기적을 구하고 어? 이렇게 요행을 바라는 그 바술과 스바냐와 시드기야 앞에 예레미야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 오 절에 보세요. 내가 든 손, 강한 팔, 곧 진노, 분노, 심지어 여기 뭐라고까지 기록되어 있습니까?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여기 그냥 진노, 분노로 내가 너를 돌아보지 않겠다, 뭐 그렇게 얘기하셔도 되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대노하셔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만 보면 여러분, 아, 그때 거기에 투자했어야 되는데, 아, 그때 이 사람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우리는 회개할 생각을 안 하고 자꾸 그렇게 <laughs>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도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우리가 친바벨론 정책을 폈어야 되는데 친이집트 정책을 펴가지고 국제 정서에 약해서 미국에 붙어야 되는데 중국에 붙어서, 중국에 붙어야 되는데 미국에 붙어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친히 너희를 칠 거다. 느부갓네살 왕이 군대가 강해서 너희가 멸망하는 게 아니고 내가 너희를 칠 것이다. 그리고 뭐라고까지 얘기합니까? 칠 절 하반절에 보시면은 내가 큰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내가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바벨 느부갓네살 왕을 사용하셔서 치는 것이 느부갓네살 왕이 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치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래요. 아, 여기서 여기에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어, 지난번에 어디 막 뒤에서 얘기하는 소식 들으니까, 아, 그때 그 땅에 투자 그걸 샀어야 되는데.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아니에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어떻게 성취된지 아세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아니 예루살렘을 포위를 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함락되냐면 안에 가뭄이 들어가지고 먹을 물이 없고, 아, 먹을 양식이 없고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성문을 본인들이 열어줘요. 그래서 망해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하고 싸워가지고 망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거기에 기근을 주시고 전염병을 주셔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성문을 열어가지고 그 안에 보니까 그냥 세상에 그냥 아사한 사람들이 있고, 예? 그러고 나서도 정신 못 차리고 시드기야가 항복할 생각을 안 하고 도망가다가 여리고성 근처에서 잡혀가지고, 예? 자기 아들들이 느부갓네살 자기 앞에서 죽임당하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 이 바벨론도 잔인하죠. 그걸 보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시드기야 왕의 두 눈을 뽑아가지고 그래 쇠사슬에 쇠고랑 채워가지고 잡, 잡아가서 거기서 바벨론에서 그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에 하는 얘기가 뭡니까? 팔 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정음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 바벨론 군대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항복하라. 그게 사는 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 말씀까지도 시드기야는 순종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버티다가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가지고 도망가다가 잡혀서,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마지막 본 장면이 자기 아들이 너무나도 잔인하게 살해당하는 것을 보고 두 눈이 뽑혔으니 시드기야는 사는 게 사는 게 고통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거예요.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보면 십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여러분, 보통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는 것은 원래 하나님이 신명기 육 장에 보면 뭐라고 약속해 주셨냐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너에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 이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얼굴이 자기들에게 향하게 되면 그것이 은혜와 평강을 주시고 복을 주시기 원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너희의 얼굴을 향하는 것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다라고 얘기해요. 살 수 있는 길은 유일한 길입니다. 십일 절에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지라 다윗의 집이여. 다윗의 집이라는 말씀. 여전히 다윗에게 약속하신 사무엘하 칠 장의 다윗 언약, 무조건적 언약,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언급하시면서 십이 절 그 다음 구 절에 보세요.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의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이 정의롭게 판결하라라고 요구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드기야와 모든 정치 지도자들, 제사장들이 다 정의를 구하지 않고 불의를 구하고 착복하고 다 자기의 이권만 챙기고 그렇게 어지럽게 통치를 하고 하나님 앞에 백성들을 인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어디에서 성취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성취되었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정의롭게 산다고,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산다고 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도 나의 공의와 정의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앞에 내가 죽었음을 인정하고 믿으시면 아멘. 그리고 그 십자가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요, 그 십자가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인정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성취된 예수 그리스도, 그, 그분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진노와 대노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루고 성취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그 이룰 힘이 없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내 안에는 어떠한 불의와 어떠한 분노만 있습니까? 아쉬울 때만, 주님 찾고 싶을 때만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내 안에 죄성이 있사온데 아버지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남편, 아내, 자녀들, 우리 부모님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모든 등대원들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어떠한 죄성이 있는지를 들춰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이 있는데 우리가 생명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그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길이요, 그 길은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다 홀로 다 담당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홀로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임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우리가 암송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우리 자신을 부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는 것이 아닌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로 지게 하시고 감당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술하신 성도들이 있습니다. 염증 때문에 여러 가지 환절기에 감기와 몸살로, 발열로, 또 코로나로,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오늘 이 아침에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모든 염증과 바이러스들, 그 모든 통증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 지어다, 떠나갈 지어다, 떠나가게 될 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안에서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주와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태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태의 문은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와 동충만하심이 주신 말씀 붙잡고 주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오늘 하루의 모든 스케줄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